네, 프로그램을 켜면 프로그램 화면이 이렇게 떠요. 네, 그리고 여기는 레이더요. 보이죠? 레이더가 축소됐다, 커졌다 하는 거. 레이더 부분은 봐주세요. 커졌다, 작아졌다 하잖아요. 범위가요. 그리고 여기는 공속이요. 공속은 최대치가 이 구고, 뭐 사오 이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 공격 속도는 나의 몸에 맞는 걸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핑캔, 여기는 자동 충해, 그리고 여기는 발동 스킬, 뭐 수호 같은 경우는 이 뭐지 발광 있잖아요. 그리고 뭐 검성 같은 거는 내리찍기, 그런 발동 스킬들이 바로 발동한다는 거죠. 우선 발동이라는 거죠. 그리고 여기는 일 번 퀵바, 여기 일 번 퀵바, 숫자 일이라고 썼죠? 여기 밑에 있는 일 번 퀵바, 여기가 일 번 퀵바예요. 그리고 숫자 일로 쓴 거는 이 번 퀵바, 여기 이 번 퀵바, 일 번 퀵바, 이 번 퀵바 자동, 자동으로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나가거든요. 시작하면. 그리고 여기는 물약, 자동 물약이요. 회복 물약. 여기 보면 이거 보이죠? C 플러스 오에 올려놓은 거. 여기 보면 설명이가 C 플러스 사, C 플러스 오로 보이죠? 여기에 물약 올려놓으면 팔십사 퍼센트일 때 자동으로 먹는다는 거죠. 그리고 여기는 긴급, 긴급으로 뭐 보호하는 스킬. 여기 보면 C 플러스 공, C 플러스 마이너스잖아요. 여기. 여기가 그 위치잖아요. 시손 있는 위치가, 시손이나 내자카 있는 위치가. 이십일 퍼센트일 때 이게 발동한다는 거죠. 작동한다는 거죠. 스킬들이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는 자동 도핑이에요. 이속, 공속, 물치, 식품, 뭐 비행 물약도 있고, 그리고 뭐 이게 뭐 시전 속도 물약도 다 있네요. 그리고 여기는 상치 먹는 거예요. 뭐 침묵, 침묵 걸렸을 때 상치 먹는 거예요. 여기는 침묵만 걸렸을 때 상치가 적용되고, 여기는 뭐 상태 이상일 때 먹는 거예요. 상치. <clears throat> 그리고 침묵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공격거리 늘려주는 거, 한 이 미터 정도 늘려주네요. 공격거리가. 클릭하면 공격거리가 한 이 미터 늘어, 늘어나요. 그리고 여기가 시작 버튼이에요. 엔드, 엔드 키 누르면 시작되거든요. 여기 엔드 키 누르면 시작이 되거든요. 그럼 자동으로 달려나가요. 스킬들이 자동 다 쓰고, 발광이 나도 자동, 자동으로 나가요. 그냥 모든 스킬 쓰는 데가 가서 몇 초면 다 나가죠. 그죠? 중요한데 바로 자동, 자동으로 풀고.
그리고 나는 자동 스킬이 필요 없다 하신 분들은 취소하시면 돼요. 깃바들 일 번 깃바, 이 번 깃바 취소하시고 여기 연속기만 사용. 난 수동으로 하고 싶다 하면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거든요. 연속기 사용. 그리고 여기 보면 수동으로 누르시면 돼요. 이렇게 뭐 상황에 맞게끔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. 예, 스킬들을 뭐 나 쓰고 싶은 내가 쓰고 싶은 타임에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. 그 대신에 발동 스킬들이 안 되네요. 그리고 한 가지 기능, 등산 기능이 있거든요. 여기 보면 G키, G로 된 거 보이죠? 이 키보드에서 G키 누르면 여기 불이 들어오죠. 플러스로, 플러스로 불이 들어오죠. 여기 껐다 G키 누르면 꺼지고 켜면 불이 들어오죠. 그리고 나 등산하고 싶다 하실 때는 이런, 이런 지역 같은 데 뭐 올라가잖아요. 여기. <clears throat> 그러면 G키 한번 누르면 바로 올라가요. 산타에. 그리고 또 끄면 바로 꺼지고요. G키 누르면 꺼지거든요. 이런, 이런, 여기도 뭐 올라가죠? G키 누르면 바로 올라가요. 모든 지형을 이걸로 등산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비행, 비행도, 비행 고도도 높이는 거 있어요. 여기서 저기를 날아가기 어렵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비행해서 R키 누르면 돼요. 아, R키를 안 체크를 안 했네. 여기 R키 누르면 이 비행 고도가 높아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. 바람 타기나 힘들 때 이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